<laughs> 이런. 마음이 아프네요.
여기 바깥에 Scav 있어요.
얍.
소리 들렸어.
짜자자잔. 아, 여기서 잡았구나 진짜. 어, 뭐야 이거 뭐야. 안 돼. 늦었고. 에이.
Scav 내 바로 앞에.
하긴.
거기 나가면 바로 한 명 있어.
네. 점점 가까워지는데 저거.
앞에 있는 거 먼저 잡아.
하긴. 뭐야, 어디 갔어 또.
오른쪽으로 간 거 같은데?
그래?
오늘 왼쪽으로 갔나?
왼쪽인가봐.
오늘 내려갔나?
야. <laughs> 왼쪽이네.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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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됐고.
한 마리 더 소리 들렸는데 방금.
진짜?
근데 가방 가져요.
얍.
갑시다.
오, 야. 야, 하얀색 그거 나왔다.
오, 주세요.
얼마나 남았냐 너 근데 이거.
이젠 5개만 더 필요해 흰색.
아, 모질라게 안 나오네. 어디 갔냐 얘. 난 언제 레덱스 만들지?
Yeah, baby.
<laughs>
형 이거 흰색은 30개 필요해. 형 레덱스 만들어주면.
야, 언젠가는 돼. 꿈은 이루어진다. 몰라?
<laughs> 꿈깨.
Oh my god.
<laughs>
너 한국인에게 큰 모욕감을 줬어. 하지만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하프 마스크요? 좀 많이 모으긴 했어요. 어? 이런 사이코.
우리 쏘는 거야?
어, 우리야. 튀었어 방금. 아따, 저분 진짜.
안 보이는데?
저 우리가 존버하면 어떡하려고 저러는 거지?
몰라? 근데 얘가 안 내려오니까 우리가 먼저 탈출. 배율 없으면 완전 럭키 샷 해야 돼.
모르겠다.
Nice.
오케이.
딱 형 방종 시간 탈출한다 우리.
예! 이제 넘겨드려야 될 시간이기도 하죠. 아, 유양님께 넘겨드려야 이제. 아, 이 대기업 느낌 좀만 즐기고 <laughs> 눈곱만큼만 즐기고. 어? 무슨 후원이에요? 가자. 하드디스크요? 여기 써 있습니다. 여기. 마지막으로 공유할 정보는 이거야. 타르코프 Progression Helper라는 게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되고요. 박스 안 깠습니다 아직. 박스 까고 보내드릴게요. 이거 보시면 되고, 박스는 까도록 하겠습니다. 뭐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럭키 박스 안 깠는데? 안 까졌어요. 그거 지나간 것 같아요. 네, 죄송합니다. 지나가 버렸어요. 지나가 버린 듯 합니다. 자동이요? 바로 넘겨드리도록 하지요. 그럼 이미 늦었고 일단은 미션 아까 오늘 방종비 성공 일단 누르고요. 퇴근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오늘도 늦게까지 봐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원래 평일 저녁에 방송하는 정제소금이라고 하고요.
미션 성공.
오늘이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수도 있지만 굉장히 반가웠다. 이 이야기를 전해드리면서 저는 종료하고 레이드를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네, 감사드리고요. 늦게까지 봐주셔서 일단 마무리 잡고
미션 성공.
오늘 하루 고생했고 새해 복 많이 받아.
아이고 막돌님도 3만원 후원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모두 많이 받으시고 네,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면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일단은 당연히 레이드는 이야기 드렸던 대로 유양님께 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양님 지금 열렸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넘겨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 또 뵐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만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늦게까지 봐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네, 레이드가 아니죠. 그 드롭스 많이 좀 좋은 아이템 나오기를 바라면서 이만 넘겨드릴게요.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저는 내일은 휴방을 하고요. 화요일 저녁 방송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먹이업 체험 시뮬레이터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 바이바이. 바로 레이드 넘겨드릴게요. 안녕. 바이바이. See ya.
드르드드드.
궁작작 궁작작
이거 왜 안 넘어가? <laughs> 아, 넘어갔다.
넘어가죠. 엽엽
아, 서구님, 서구님?
엽.
그 마지막 그 Spanish.